iPhone에 google AI, gemini가 탑재될 수도 있다. Putin이 오선에 성공하면서 방산주가 일제히 상승했다. 기아차가 현대차 시총을 뛰어넘었다. 삼월 십구일 화요일 출근길 주식시황입니다. 전일 뉴욕 증시는 소폭 상승했다. 다우존스는 칠십오 점 육육 포인트 상승한 삼만 팔천칠백구십 점 사삼 포인트로 마감했으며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삼십이 점 삼삼 포인트 상승한 오천백사십구 점 사이, 나스닥은 백삼십 점 이칠 포인트 상승한 만 육천백삼 점 사오 포인트로 마감했다. 뉴욕 증시는 FOMC와 nvidia의 기술 컨퍼런스를 앞두고 기술주들의 상승세에 소폭 상승했다. 빅테크주들이 일제히 상승한 가운데 apple이 iPhone에 google의 AI인 gemini 탑재를 협상 중이라는 소식에 apple은 소폭 상승하고 google은 사 퍼센트 넘게 급등했다. nvidia와 intel, 마이크론 등이 소폭 상승하고 AMD와 퀄컴은 소폭 하락하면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혼조세를 보이며 보합으로 마감했다. tesla가 모델 Y의 가격 인상 소식과 rivian이 tesla 충전소를 이용할 거라는 소식에 모처럼 육 퍼센트 이상 급등하며 백칠십 달러를 돌파하고 rivian, 루시드도 동반 상승한 가운데 fisker는 육 주간 공장 가동 중단 소식에 십오 퍼센트 넘게 폭락했다. 십 년 만기 국채 수익률은 사 점 삼이팔 퍼센트로 상승했고 이 년 만기 국채 수익률도 사 점 칠삼육 퍼센트로 상승했다. 원달러 환율은 천삼백삼십오 원으로 상승했고 서부텍사스 중질유는 배럴당 팔십이 점 칠이 달러로 급등했다. 비트코인은 육만 팔천 달러를 돌파했다가 육만 칠천 달러대 중반으로 하락했고 이더리움은 삼천오백 달러 초반대를 기록하고 있다. 전일 국내 증시는 일제히 상승했다. 코스피는 전일 대비 십구 포인트 상승한 이천육백팔십오 점 팔사 포인트로 마감했으며 코스닥은 십사 점 영이 포인트 상승한 팔백구십사 점 사팔 포인트로 마감했다. 기관의 순매수에 코스피는 소폭 상승했는데 삼성전자는 외국인의 이틀 연속 매도에도 소폭 상승하고 하이닉스는 잇따른 목표가 상향에 이 퍼센트 가까이 상승, 이차전지 관련주가 일제히 상승하며 삼성 에스디아이가 사 퍼센트 넘게 급등한 가운데 기아차가 이 퍼센트 넘게 상승하자 현대차 시총을 앞지르는 사태가 벌어지며 코스피 시총 오 위로 올라섰다. 코스닥은 외국인과 기관의 동반 매수세에 일 퍼센트 넘게 상승했는데 에코프로가 이 퍼센트 넘게, 에코프로비엠이 사 퍼센트 넘게 상승하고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큰 폭으로 상승한 가운데 전일 폭락했던 wemade가 장현국 대표의 사임 쇼크를 해소하며 이십사 퍼센트 가까이 폭등했다.
Putin이 오선에 성공하면서 나토와의 마찰이 사그러들 기미가 보이지 않자 방산주는 일제히 상승했는데 현대로템과 한화시스템이 삼 퍼센트 가까이 상승하고 풍산은 장중 오만 원대를 돌파하며 오 퍼센트 이상 급등했다. 엔터주는 혼조세로 마감한 가운데 YG는 babymonster가 다시 데뷔한다는 좀 어이없는 발표에도 불구하고 기대감에 오 퍼센트 가까이 급등하고 fantagio는 전일 급락세를 뒤로하고 또 상한가로 마감하며 삼월 칠일 이후로 두 배 이상 급등했는데 신입 보이그룹 루네이트의 새 앨범 소식을 제외하고 특별한 재료는 없다. 한편 미중 갈등의 반사이익을 얻을 것으로 예상되는 조선주는 십사 일에 이어 일제히 상승했는데 한화오션이 팔 퍼센트 가까이 급등하고 현대중공업도 오 퍼센트 이상 급등세로 마감했다. Putin의 재집권에 방산주가 상승하고 미중 갈등에 조선업에 관심이 쏠린 가운데 fisker의 파산 루머 부인과 캐시우드의 tesla 매집에 이차전지 관련주가 급등세를 보였지만 방산, 조선주와는 다르게 전기차 시장의 전망이 밝지는 않아서 단기적인 기술적 반등으로 끝날 우려도 있으니 추가 매수 시 신중한 접근이 필요할 것 같고 그나마 액면 분할, 코스피 이전 상장, 전고체 배터리 등 호재가 있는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삼성 에스디아이가 눈여겨볼 만한 것 같다.
Makes you wonder.